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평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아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늘
마음이 평안해. 됐어.
아멘.
음, 어떤 형식이지. 어? 아빠가 항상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뭐야? 형식과 내용 중에 뭐가 더 중요하다고?
형식.
형식, 내용, 내용, 내용,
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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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식, 형식은 내용을 담기 위해서 필요한 거야.
아멘.
그래서 아빠가 얘기하지.
음, 음, 음,
음, 컵과 물이 있으면 물은 내용이고 컵은 형식이라고.
음,
더 중요한 건 물이야.
음,
마시기, 물을 마시기 위해서 컵이 필요한데, 응? 그래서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해. 근데 형식이 없으면 물을 올바로 담지 못하니까 내용을 음, 마시기 힘든 거지.
음,
컵이 없으면 물을 담을 수가 없으니까 물을 마시기 힘들어. 그래서 형식은 분명히 필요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더 중요한 건 내용인데 우리가 내용보다는 항상 형식에 시선을 뺏겨.
음,
응?
음, 음,
그치? 컵을 아무리 좋은 걸 쓴다고 하더라도 갈증을 그 컵이 해소는 못 해줘.
맞아.
그지? 물이 해소해 주는 거지.
음, 그러네.
그러한 본질적인 것을 잃어버리면 다 꽝이 돼. 해야지. 금식, 그 금식도 하나의 형식이야. 그럼 금식이 추구하는 바는 뭘까?
살 빼는 거?
아우, 싫어.
맞대.
맞아.
아, 아, 아니,
오, 진짜?
아니, 금식이 추구하는 바는 그거 아니지.
세, 그거지.
금식을 해가지고 나오는 결과겠지. 추구하는 바.
추구하는 바?
음.
건강?
뭐라는 거야? 너는 금식하면 건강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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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교적 의미?
종교적 의미로 한번 따져보자.
음, 종교적인
그건 이제 단식이라고 해야 되겠지? 음.
음.
그지? 배고프면 먹어야지. 굳이 금식을 해야 되나? 근데 금식이 가지고 있는, 금식이 무엇을 담기 위한 형식이었어. 지금
내 배.
아,
그 내용이, 금식이 담고 있는 내용이 무엇냐라는 거야. 응? 뭐 여기서 오늘 그래서 금식이 담고 있는 내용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금식은 담아야 될 내용은 무엇이냐면, <clears throat> 자, 오 절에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음, 금식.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하면서 육 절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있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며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펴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 아니하겠느냐.
음,
이거야.
음,
하나님이 원하는 금식, 금식이 담아야 될 내용은 이거야. 응?
아멘.
압제를 풀고 멍에를 꺾고 유리하는 자를 그 집으로 들이며 어? 빈민의 주린 배를 채워주는 것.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금식이 담아야 될 내용인데, 이거는 쉽게 좀 더 단순화시켜서 얘기할게. 금식이라는 건 뭐냐면, 근데 왜 그 이런 내용을 담기 위해서 금식이 필요했을까? 금식이라는 형식이. 한번 보자.
음,
어,
자, 금식 쉽게 얘기해서 안 먹는 거지.
그죠.
그렇지.
안 먹어. 안 먹으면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뭐야?
배고파.
일단 그 뭐지?
힘이 없어져.
영양실조.
그치, 힘이 없어져. 힘이 없어지면 사람이 어때?
힘이,
기, 뭐?
기운이 없지.
기운이 없지. 힘이 없어지면 기운이 없어.
그리고 말도 안 하게 돼.
똑같아. 말도 안 하게 돼.
<laughs> 우선,
어떠, 어떻게 돼? 힘이 없어지면, 금식이 배고파지면, 안 먹으면.
예민해져.
예민해져? 어, 예민해져. 좋아. 그치?
그럴 수 있지.
예민해질 수 있지?
못 먹으니까.
무기력해.
자, 왜, 추찬이가 좋은 얘기 있어. 예민해져. 어? 그래서 어떤 거 있잖아. 요리사들은, 요리사들은 음식 만들 때 뭔가 안 먹고 공복에 음식 간을 보잖아.
그렇게까지.
아, 그래야 좀 더 민감해지고 예민해지는 거지. 금식이라는 건 뭐냐면, 그, 안 먹어.
응,
그럼 힘이 없어져. 휘찬이 말대로 예민해지는 부분도 있고, 또 하나 뭐야?
그지.
힘이 없어져. 솔직히 힘이 없고 기운 없으면 어때? 만사가 귀찮아.
그지.
응? 그러니까 음, 만사가 귀찮고 하는 거야.
그건 해봐야 알아. 응.
이런 것들을 왜 과정을 좋게 하냐면, 아빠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집중하기 위해서야.
음, 집중.
집중하려고. 응? 집중. 집중하기 위해서 금식을 해. 기도할 때 왜 눈을 감어?
집중.
집중. 집중.
집중하기 위해서야.
그지, 산만스럽지.
눈 뜨고, 눈 뜨고 기도할 수도 있어. 근데 좀 더 그, 그 독서실 외가 공부하는 분위기가 있으니까 더 집중.
응, 응. 집중하려고.
그래서 독서실 책상들, 도서관 책상들 보면 이렇게 딱 옆에 칸막이로 가려져 있지.
그치.
집중하기 위해서야.
응, 집중.
금식이라는 그릇을 통해서, 어? 이거는 집중하기 위해서.
아, 금식이라는.
뭘, 뭘 집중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걸 훨씬 더 집중하기 위해서야.
너무 좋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거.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뭐야?
이거.
압제를, 압제를, 응?
육 절, 육 절.
육 절에 뭐야? 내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면 멍에의 줄을 그, 끌어준다는 거지. 그 압제당한 거, 속박당한 거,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었던 거, 어려움 묶여있는 거, 자유롭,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우지 못하는 것들을 버리기 위한 하나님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 죄의 아래로부터 시달리고 있는 죄의 노예가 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거든.
음, 음.
죄로부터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아멘.
그래서 금식은 그렇게 하는 건데, 이제 이제 단식이라는 거, 뭐 시위하면서 그 단식 투쟁하잖아.
음,
단식 투쟁하는 거 뭐야? 나 안 먹으면 배고프고 안 먹으면 힘 빠지고 더 그게 진행되면 죽잖아. 내 목숨을 걸고 내가 요, 원하는 게 있다. 그러니까 나 목숨을 걸고 이걸 원하니까 들어달라는 그런 형식이 우리 기독교의 금식처럼 잘못돼서 오해되는 거야. 금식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목숨을 가지고 하나님을 협박하는 게 아니거든.
그렇지. 음, 음.
응? 애 어린아이들처럼 엄마가 어? 삐져가지고 밥 먹어 그러면 딱 이런 건 나 밥 안 먹으면 난 죽을 거야 이 소리하고 똑같은 거죠.
그런 건 단식이야, 말하자면.
기독교의 금식은 그런 게 아니거든.
음,
하나님을 더 집중해서 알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한 그러한 형식으로서 그릇으로서 금식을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
음. 아멘.
근데 이제 오늘날 좀 잘못돼서 마치 금식이라는 칼을 하나님 목에 들이고 주세요! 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 그런 기도는 잘못된 거지.
어, 우리가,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많지.
기도라는 거는 어떤 하나님한테 요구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기도는 기본적으로 하나님과의 대화야.
아멘.
대화하는데 칼 들이대고 이거 해줘! 막 이러냐? 대화할 때는 어때?
아니,
설득하고 내 마음이 지금 아픈 거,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내가 안타까운 거, 내가 섭섭한 거 그런 걸 얘기하는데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할 필요는 없어.
음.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안 들으려 하는 거야.
조용, 조용, <laughs> 조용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때로는 너무나 억울하면 소리가 좀 높아지기도 하겠지만
그래. 근데 엄만 늘 억울해 보여. 그게 문제야.
나 기도, 나,
엄마는 억울할 게 없는데 맨날
그러면서 뭐 정작 금식이 원하는,
나 기도할 때 그렇게 안 해.
아니 우리한테 뭐라고.
그래서 그걸 해가지고 하는 게 뭐야?
나 기도는 그렇게 안 한다고.
이웃에 대한 사랑이야. 이웃에 대한 사랑.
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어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야.
아멘.
유리하는 자를 드리고 빈민들을 먹일 수 있는 그 이웃에 대한 사랑을 시작을 하는 거야.
절, 칠 절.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인지 아닌지 그냥 만들어낸 예화인지 어떤지 모르지만 어, 프랜시스라는 그 엄청난 청렴했고 그랬던 그 빈자들의 친구, 가난한 자들의 친구였던 수도사가 있었어, 중세에.
음,
교황?
음,
교황은 아니고 프란시스가 이노센트 삼 세라는 그 역대급 개혁 교황 시대에 있었던 사람이야.
음,
이제 프랜시스, 그러다 보니까 프랜시스를 따르는 많은 제자들이 있었겠지. 어느 날 이제 제자들과 함께 이렇게 금식을 하는데 한 제자가 너무 배고프니까 그걸 참지 못하고 어, 죽을 먹었어.
음,
그러니까 음식을 먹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다른 제자들이 그 제자를 막 가가지고 나무를 했다는 거야.
음,
책망하고 너 어떻게 금식하다가 금식을 깨고 그렇게 죽을 먹냐, 음식을 먹냐.
음, 죽을 먹냐.
네가 그리고도 프랜시스 선생님 제자라 안 부끄럽냐. 막 비난을 하니까 프랜시스가 그 상황에서
언제?
같이 비난해?
아니 음식을 갖다가 막 먹었어.
아니지.
음식을 깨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놀란 거야.
같이 먹어준 거지.
아니 선생님 이게 뭐 미쳤나, 이게 뭐 난리가 난 거지. 그러니까 프랜시스가 했던 말이 뭐였냐면 우리가 금식을 하는 거는 더 사랑하기 위해서인데 이렇게
어쩔.
음,
비난할 거면 금식을 할 이유가 없지 않냐. 어? 금식을 하는 거. 금식이라는 건 하나님의 뜻을 더 내가 받아들이기 위한 그릇이야.
음.
그 그릇이, 금식이란 그릇이 솔직히 없어도 하나님의 뜻을 잘 받아들일 수 있으면 안 해도 돼. 이거, 이건 너무 좋지. 금식 안 해도 된다는 얘기니까.
아, 약간, 약간 그거네. 약간, 그릇에 음식 담겨 있으면 사랑이 넘치니까 금식을 하는 거지. 아, 진짜 지렸다. 와.
<laughs> 어떻게 저 따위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지?
그게 나쁘지 않았잖아, 했어. 그지?
됐고. 자,
<laughs>
해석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좋지가 않았어. 나쁘진 않았지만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저기 십삼 절 십사 절 안식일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하나 더 하고
받아들이지 않겠어. 어,
아니!
끝내야 될 것 같아. 너무 아쉽잖아? 제대로 아빠가 니들 못 가르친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어, 우리가 안식일에 대한 얘기를 오십육 장에서 어, 어디, 어디서 했냐?
어, 했지, 한번.
안식일에 대한 얘기를 했었지. 어? 오십육 장에서 안식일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주면, 이것도 오늘 금식하고 같은 거야. 안식일은 기뻐하는 날이야. 하나님이 창조하심을 기억해야 되는 날이야.
응,
어? 그리고 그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되새기는 날인데, 안식일만 열심히 지키다 보니까 그걸 잃어버리고 안식일을 지키는데 급급해져.
응. 아멘. 오히려 또,
음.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사태로 사람들이 교회를 안 갔잖아.
음.
응?
음, 교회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가는 이유가 몰라. 항상 교회에서 교회 주일 예배 어기면 막 그 난리 나는 것처럼 막 항상 그 엄청난 벌 받는 것처럼 항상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날의 의미들, 그 뜻들, 그 정말 그 놀라운 크신 하나님의 그 풍성함들을 얘기해 주는데, 예배 안 지키면 벌 받고, 예배 안 지키면 안 좋은 일을 하고, 예배 안 지키면 복 못 받고 나쁜 일을, 이런 식으로 어 많이, 요즘도 그래.
옛날에.
그런 위협을 많이 했어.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 때 갈 수가 없었잖아. 안 갔어.
그치.
그러다 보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어, 교회 안 가도 되는구나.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다 보니까 요즘 교회를 사람들이 코로나 사태가 이제 해금되고 교회를 갈 수 있는데도 안 가는 사람들이 많아진대. 왜? 교회에 가는 참된 의미를 잃어버리고 그릇만 갖다가 형식만 갖다가 주고 내용은 못 줬기 때문이거든.
아, 아.
그러니까 안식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식일에 관련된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게. 그리고 마치자. 그래서 안식일에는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 안 돼.
왜? 억까 아니야?
지팡이를, 지팡이를 짚으면 땅을 파, 쿡쿡 파잖아. 그럼 땅을 판 거, 경작을 한 죄에 해당. 응?
억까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지팡이 짚으면 안 된다 이게 나온 게 아니라 누군가 막 그 저 사람이 미워하는 사람인데 지팡이 짚고 온 거야. 그래서 지팡이 쿡쿡 짚고 오니까 땅이 쿡쿡 파니까 너 잘 됐다. 쟤 오늘 땅 팠대요. 막 그러면서 음?
음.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러면서 이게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립이 되는 거지.
그러면서 규- 하나씩 만드는 거야?
그냥 금방 그렇게 그 안식일날 지팡이 짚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안 된다는 거지.
아, 음.
안식일은 사냥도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제 사냥도 하면 안 되다 보니까 너무 막 그 누가 막 벌레가 오면 벌레 탁 잡아 죽였어. 그러면 쟤 사냥했대요. 막 그- 그런 경우도 생겼겠지. 어?
어,
그러니까 조심했겠지. 또 어떠냐면 불을 켜면 안 돼.
왜?
어? 불을 켜면 안 돼.
어떻게 살아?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옛날에 불을 킨다라는 건 뭔가 일을 하기 위해서 불이 필요한 거거든.
일을 하면 안 되는
그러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 불을 켜면 안 되니까. 근데 뭐야, 안식일날 밥은 해 먹어야 되는데 불은 피워야 되잖아. 방법이 어떻게 돼?
미리 해놓고 먹으면 되지.
불을 안 꺼. 안식일 전날.
아, 말도 안 돼.
아,
그래서 지금도 미국 유대인 거주구역의 그 안식일 토요일에 엘리베이터는 어떠냐면 각 층마다 다 섰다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해요. 왜냐면 버튼을 누르는 건 불을 켜는 거니까.
그러면 밥 해 먹을 때 그런 불들도 그 불에 속해?
어, 저기 그 양영희 교수님이라고 아빠 가르쳤던 신학 선생님이, 예, 신약 선 교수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그 유, 유학 시절에 옆에 그 유대인이 살았었대.
갔었을 때. 어, 어,
근데 이제 그 전날 그 렌지 불을 켜놓는 걸 깜빡을 한 거야. 그래서 안식일날 불을 못 켜잖아.
응.
그래서 부탁을 했대. 우리 집 불 좀 켜달라고. 그래가지고 가스레인지 불 점화해줬던 그런 기억이 있대.
뭐야 그게.
그러니까 아, 이거 되게 그, 그런 어떤 형식이 그 내용을 잡아먹은 그런 경우지.
형식에 치우친 거야?
이제 그러니까 그리고 또 안식일날 안식일은 기쁜 날이야.
우리도 그럴 수 있어.
축제야. 그래서 손 손님이 오, 아이 그 가스를 훅 그냥 요만하게 해놓고 오는
가스비 엄청 나오겠다.
아, 위험하다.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대박이 아니라 그래서 유대인들 전용의 그런 기구들을 팔지.
대박이다. 아, 그러겠네.
음, 그런 것들 틈새 시장.
아, 그런 게 또 생기는구나.
어. 그래 이제 이런 거 있어. 안식일은 축제야. 기쁜 날이야.
거기도. 그치?
그러기 때문에 손님이 오는 거를 막으면 안 돼. 그래서 손님이 오길 아니지.
손님이 와도 안 되는 거잖아. 안식일인데.
안식일인데 일은 아니잖아. 걸어다니. 근데 그 걸어 다니는 규정이 있어. 얼마 이상은 못 걸어. 그건 일이 돼.
예배 드려야 된다며, 그날은.
회당, 그러니까 회당 근처에 사는 거지.
어, 어,
그리고 재밌는 건 안식일 날 조금 더 멀리 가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
어.
집 근처에서 안식일 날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다가 나무를 심어. 그리고 그 나무에다가 도시락을 매달아놔. 그리고 나서 어, 그 전날.
미리 가서 해놔?
그럼 거기 가가지고 이제 마른 도시락 같은 거 상하지 않는 거. 그 도시락을 먹어. 밥을 먹은 곳은 곧 집이야. 그래서 거기서 또 그만큼 거리를 갈 수 있어.
와, 너무 어려.
이제 그런 어떤
그걸 자기네가 정한 거지, 그게.
그렇게 어떤 해석을 이걸 갖다가 아마 내 생각엔 그랬을 거야.
어.
처음에 이거 별거 아닌데 너 그거 어겼어. 너 벌 받아야 돼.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굳어지는 경우들이 있지.
아, 아, 어휴, 너무 불쌍했다, 그게.
경직되어지고. 그러니까 문을 닫으면 안 돼. 문을 항상 열어놔야 돼. 손님이 오는 거야.
어, 어, 그치, 그치.
안식일 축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봐. 근데 안식일 날 염소, 야생 뭐 양이 한 마리 우리 집에 탁 뛰어들었어.
못 나가게 막아.
그것도 일이지, 막는 건데.
막는 것도 일이지. 그러면 어떻게?
아, 그래?
쫙 뛰어들었는데 잡을 수 있어 없어?
못 잡아.
사냥이지. 그러면 어떻게 돼?
보드다.
안식일 날 식구들을 탁 내세워. 문을 닫을 수는 없잖아.
아, 둘러싸?
식구들을 탁 내세워 문마다 지키는 거야.
막,
문마다 지키고 있는 거야. 그리고 또 안식일 날은 집을 바라보고 서 있으면 안 된대. 집 밖을 바라보면서 손님이 오는 걸, 집 앞에 서 있을 때는 집 밖을 바라보면서 손님이 오는지 안 오는지 그걸 살펴야 돼. 그러니까 집을 딱 등지고 문을 문 앞에서 양이 못 나가게 막으면서 손님들 하는 거야. 그럼 양은 막 여기 부스럭부스럭 뛰어다니는데 바라보지 못해. 그러면 어떨까? 딱 보면서 저 양, 저거 저거 안 된다.
행복해.
막 이러면서 막 생각을 하겠지.
난장이겠구만. 응.
그러다가 빨리 해가 딱 지면 안식일이 끝나. 그럼 어때? 그때 문을 잽싸게 닫고 양을 잡겠지.
우와, 이거 뭐하는?
아, 뭐 하는 짓이라고 하지 마. 그냥 내가 재밌게 얘기를 만든 거야. 어? 그러니까 형식이 내용을 잡아먹어 버린 거야.
어, 아, 그런 의미로 말하려고?
음, 어, 그 얘기를 하려고.
아, 있었던 일은 아니야? 있었겠지?
있었, 있을 법한 일이겠지.
그지?
어, 와, 아,
형식이 내용을 잡아먹은 거야. 어? 그러면 재밌는 거. 안식일에 아기가 이렇게 누워 있는데 거기 건조지형이고 사막지형이다 보니까 전갈 같은 거 독충들이 많잖아.
어, 어, 어.
전갈이 막 아기 쪽으로 가. 그러면 아기를 얼른 들어서 옮겨야 될까?
누굴 잡아? 누굴 잡는데?
아니면 전갈을 잡아야 될까?
음, 애기를 들어.
둘 다 못하잖아.
자, 둘 다 못하지.
둘 다 못하잖아, 근데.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어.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
자기가 물려야 돼.
어떻게 할까?
자기가 물려.
그래, 자기 희생적인 거 좋다.
자기 희생.
근데 이걸 가지고 아직도 랍비들은 싸운대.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어. 근데 그런 아직도 이걸 이걸 가지고는 아기를 드는 게 훨씬 안전하겠지.
난 그거 진짜 우리 상식엔 당연히 아기를 들은 게, 음,
근데 이제, 이제 이게 뭐냐면 그 율법에 사로잡힌 거지.
그렇구나.
형식과 틀에.
어.
오히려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데 그 율법이 은혜가 되지 못하고 그 율법이 오히려 그들을 더 속박하고 압제해버리는 역할을 해버린 거지.
아, 그때 우리도
하나님은 그 뭐야?
뭐 매인 것을 풀어주고 결박을 풀어주면 명예를 부숴버리는 것, 그래서 자유케 하는 것이라 그러는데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들이 하나님을 더 이해하기 위해 만든 형식이 어떻게 돼? 그들을 속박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
그러네.
우리가 아빠가 얘기했지? 컵은 형식이고 물은 내용이라고.
아멘.
어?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내용인데 우리가 그 형식에 얽매이기 시작하면 내용을 잃어버리면 아무리 좋은 컵을 가지고도 그 컵으로는 목마름을 갈증을 해소할 수 없다고.
음,
어? 알았지?
음,
음,
하다못해 손으로 떠먹는 이 물을 손, 손음을 만들어 가지고 떠먹는 이 물로도 갈증을 해소할 수 있지만 금컵이든 다이아몬드 컵이든 그 컵을 가지고도 컵 자체로만은 갈증을 해소를 못해.
음. 그렇지.
우리 항상 내용을 신경을 써야 돼. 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려?
아멘.
이시영?
천국 가려고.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그 사랑을 더 풍성히 알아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크신 하나님을 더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야.
아멘.
예배를 드려서 복받기 위해서 드리는 건 아니야.
아멘.
응? 하나님을 알고 그 풍성함을 더 많이 아는 것 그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야.
아멘.
알았지?
음.
오늘 기도는
아멘.
나 저번 주에 했어.
요일이.
요일이야?
하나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 요율입니다. 오늘 이사야 오십팔 장을 읽으면서 어, 형식과 내용은 내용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형식에 사로잡히지 말고 항상 내용을 먼저 더 생각하게 해주시고, 어, 그리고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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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가자.